잠 웬일, 웬일 요 비주얼들 봐봐 뭐야 살벌하다, 살벌해 다 이렇게 되면 원샷 순위가 낮은 아, 동현 씨가 듣게 됩니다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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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는게 아닌가? 동현 씨가 듣게 됩니다 제일 크게, 제일 크게 꼴려찬 으자 오야자 갑니다 갑니다. 그냥 아 와. 뽑아냈어요, 뽑아냈어요. 너무 잘 들리는데? 어, 진짜? 오. 오히려 옆에서 들리는 게더잘 들려요. 음. 아, 옆에서 잘 들었어요? 네. 자, 들린 거 있으면 발표해 주세요. 아, 동현이 형부터 쓰게 해야죠. 너무 서두르지 마쉬 화장실 아, 가고 싶어요? 왜? 한 글자 들었어요. 쉬, 쉬. 쉬. 쉬우면? 쉬. 아, 쉬우면? 쉬있 쉬우면 재미없어? 쉬. 쉬 맞지? 근데 키가 다 들었어요. 키 다 들었어요. 어떻게 알아? 나 형한테 아무 얘기도 안 했는데. 어떻게 아니, 기운이 알아요? 느껴졌어. 자 돌아왔을 때 자신감이 느껴져. 콜 제이, 다 들었어요? 저는 너무 쉬운 면이 아니라 쉬는 있는데 쉬운 건으로 들었거든요. 쉬운 건 쉬운 건 쉬운 건 재미없어. 그럼요. 그네 쉬운 건, 쉬운 어, 쉬운 건. 면, 면의 쉬운 건. 발음으로 안 들었던 거. 것 같아요. 어, 두 번째 줄은 말할 거야 맞아? 근데 꺼야가 있, 있긴 했는데 더갈 거야? 만약에 급작스도 다가갈 거야? 아! 하면 딱 좋은데. 천천히 다할 거야? 다할 거야? 천천히 다할 거야. 거야. 거야? 천천히 다할 거야? 앞으로 아, 할거 많으니까, 다할 거니까. 야. 제 입장에서는 말할 거야 보다 다할 거야가 더 좋네요. 다할 거야. 음, 개인적인 입장이고요. 개인적인 아, 입장. 아, 천천히 다, 아, 모든 걸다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. 아, 아, 말만 하는 것보다 뭔가 다. 그렇지. 아, <laughs> 천천히 1차는... 1차, 1차를 다할 거야가 더좋다 아, 저기, 김동현씨박효진씨 네. 들어왔습니까? <laughs> 아직 안 들어온 것 같은데. <laughs> 어 왔네요. 네. 자 갑니다. 자 불러. 너무. 주세요. 서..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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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한테만 <laughs> 그래요. <웃음> 불러 주세요. 불러야죠. 주세요만 이게 편집점이에요. 불러 주세요. 너무 소두르지 <laughs> 마시 <마시우고> 고고재미 없어 천천히 <laughs> 나 흘어야. 이거 잘한다. 어. 랑은길은 오, 오 나을 거야 음 아유 동리 노래방 주인이었는데 자 과연 음한 방에 맞추는 기적이 펼쳐질지 아니면 실패가 뜰지 응. 결과 오픈.